네, 안녕하세요. 수원지속가능발전협의회 김국입니다. 예, 현재 코로나십구 감염병 확산 방지 사회적 거리 두기로요. 직접 만나 뵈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위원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 기 위원님 중 새롭게 위촉받으신 분들은 총회도 약식으로 진행되었고 기존 활동하시던 위원님들과의 교류도 못하고 있습니다. 수원지속기업 사무국에서는 영상을 통해 위원님들과의 만남과 활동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위원 오리엔테이션 진행을 함께 해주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저, 제 옆에 먼저 계신 정연경 박사님부터 각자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서대문구 구정연구단 정연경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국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정책실장 한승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지금 전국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정책자문위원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이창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천이 년 월드컵 한일전 명승부 다큐를 보면요. 승리에 대한 기억 회상으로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수원 에스디지로 위원님들의 기억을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구 년까지 떠올려 보면서 기억하기, 그다음에 분석, 특징, 제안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이천십육 년으로 기억을 올려, 더 올려서요. 수원 십 대 행동의제에서 의제에서 이제 수원형 에스디지로 전환을 하기 위해 위원 대상 지속가능 발전 교육을 진행했었는데요. 그때 이창원 교수님께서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이창원 교수님께서는 에스디지가 무엇인지와 함께 수원형 에스디지 작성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예전에 그 여기 와서 강의를 좀 했었잖아요. 그때 어, 박정하 국장님하고 많은 분들하고 지속가능발전 목표, 지속가능발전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었어요. 그때 이제 많이 나왔던 게 뭐냐면 어, 지속가능 발전은 땡땡이다. 그러니까 새로운 삶의 방식이다. 뭐 혁명이다. 협동이다. 뭐 지구 구하기다. 어, 박정하 국장님이 말씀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인간 멸종 방지라는 것도 있었어요. 그리고 환경과 인간의 조화, 뭐 거버넌스, 인간성 회복, 도시 살리기, 사람답게 살기, 우리 동네 잘 알기, 뭐 등등등등 많이 나왔습니다. 수원의 어떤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어, 이행하고 실천해 나가는 과정들, 또 이 과정들은 두 가지로 특징이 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가 나의 정체성을 알기. 이 나라는 것은 어, 본인만이 아니라 수원이나 도시까지도 포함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그룹인 거죠. 나를 잘 알기였던 것 같고요. 어, 두 번째가 뭐냐면 어, 사람됨의 철학이었어요. 이를테면 무엇이 중하고 무엇이 덜 중한디라는 것을 알아나가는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그 지속가능 발전이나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공부라고 생각을 해요. 한자도 똑같죠. 공자, 부자, 사람이 도구를 갖고 있는 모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농사 짓고 사는 삶이 사라, 공부, 어, 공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바로 이제 지속가능 발전이다라고 봅니다. 물론 농민만이 하는 것이 아니죠. 농사 짓고 산다라는 것은 두 가지를 전제합니다. 첫 번째가 인간이 자연과 조화되는 겁니다. 자연을 이해하지 못하면 농사 지을 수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사람과 사람의 관계의 맺기를 이해하는 겁니다. 혼자서 농사 지을 수 있나요? 없지요. 그렇습니다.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건 결국은 공부하는 것이고, 이 공부라는 것은 인간과 자연의 조화, 자연과 인간의 관계 맺기를 이해하는 과정이라고 봅니다. 자, 지난 그 에스디지 이행과 실천을 위한 수원 어, 지속협의 노력의 과정들은 빈 공간을 만드는 과정이었다. 새로운 걸 채우기 위해서. 두 번째, 어, 망치를 휘둘렀다. 이건 막 남을 공격하는 거 아닙니다. 뭔지 아시죠? 생각의 틀을 바꾸는 겁니다. 기존에 갖고 있었던 생각의 틀을 바꾸는 거죠. 성장 지상적인 관점이 아니라 뭐죠? 협동의 윤리와 문화를 함께 만들어 나가는, 환경과 경제와 사회를 조화시켜 나가는 그러한 과정이었다는 거였고요. 또 하나, 뿌리에 힘쓰는 과정이었죠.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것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죠. 그렇죠? 열매, 잎사귀에 어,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뭐에 치중한다? 뿌리에 치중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만남이었다는 거죠. 강물은 어떻게 하죠? 흘러서 바다를 이루지 않습니까? 다양한 이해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어, 지역사회 어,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혹은 수원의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왔던 과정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어, 이 무엇이 중요한지에 대한 문제인 거죠. 사실 세상에는 다 다양한 생각들이 있죠. 어, 무엇이 옳고 그름을 지속가능 발전은 따지지 않습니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 더 중요하, 중한데라는 거죠.
제가 여기 와서 강의를 할 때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 무의당 장일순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을 함께 이야기 나눴죠. 자, 아파트, 자동차, 다이아몬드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물과 공기와 뭐가 있죠? 물과 공기와 쌀이 있습니다. 자, 어, 이 두 가지 그룹이 갖고 있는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했더니 사람들이 잘 알더라고요. 이제 수원에 있는 많은 의원님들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다이아몬드, 아파트, 자동차는 없어도 살 수 있어요. 하지만 쌀과 공기와 물은 없어서, 없으면 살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게 결국은 뭐냐? 무엇이 중요한지를 아는 과정이었다라는 거고요. 자, 무엇이 중요한지를 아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협동과 협치의 원리들을 배워나갔다라고 봅니다. 수원 지속가능발전협의회의 지속가능발전 이행의 역사는 바로 협동의 윤리와 어, 문화를 깨우쳐 나가는 그런 과정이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대행동 의제에서 에스디지로 전환을 할 때 위원님들께서 왜 에스디지냐, 왜 유엔, 유엔에서 에스디지 하란다고 <laughs> 에스디지 해야 되냐 했던 기억들이 잠깐 떠올랐습니다. 예, 다음은 저희가 에스디지를 만드는 과정에 참여를 하셨던 한승근 박사님께서요, 에스디지 참여로, 참여자로서 에스디지 참여에 작성했던 과정에 대해서 한번 기억을 떠올리면서 말씀을 해주시죠.
어, 기억을 떠올리라 그러는데 제가 그 여러분들한테 만나는 분마다 말씀드려요. 저 머릿속에 지우개 키우고 산다고 그날그날 잊어버리는데, 지금 이천십육 년에 시작했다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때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이천십칠 년부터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이천십칠 년도부터라고 해도 벌써 삼 년 지났잖아요. 예, 머릿속에 <laughs> 기억은 좀 별로 없는데, 그때 이제 박종화 국장님께서 수원형 그 목표를 만든다면서 샘플로 농업 먹거리 샘플 이걸 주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에너지 부분에 대해서 좀 만들어 봐라 이렇게 했는데, 그때만 해도 그냥 이제 목표 뭐 만드는 거니까 목표 그 배경 뭐 그런 취지나 그런 어떤 지표들이 있으면 되는지 그런 것만 이렇게 썼지, 수원형이라는 말에 대해서는 신경을 그때 안 썼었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정리하면서야 이해를 좀 하게 됐는데, 그래서 박종화 국장님 참 정리를 잘 해놓으셨던 것 같아요. 그 수원시 지속가능발전 목표 작성 방향 잡을 때 민간 거버넌스형이다. 또 시민이 참여한다. 모두를 위한 목표를 만든다. 대중성이 있는 목표를 만든다. 그리고 꼭 이행력을 담보할 수 있는 것으로 한다. 이런 걸 갖다가 이제 수원형이다 라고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그 시민 참여 방식의 작성 과정을 가지고 어, 그 수원형 에스디지 이게 만들어졌을 때 이행력 담보를 중심으로 한다 그랬잖아요. 그걸 해갈 수 있는 목표의 주인을 만들어가는 과정, 이것들을 중점에 두었다. 이런 게 좀 실감이 나는 과정들이었는데, 어, 먼저 그 지속가능발전 연구위원회에서 초안을 이렇게 작성했다는 것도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중간 <laughs> 참여를 못 해가지고 나중에 알게 됐거든요. 특히나 에너지 부분은 그 초안을 먼저 주지 않고 그냥 바로 작업반 보고 작업을 해라 이렇게 해서 그렇게 나왔었어요. 근데 그렇게 했어도 어쨌든 굉장히 자주 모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맨 처음에 이제 저는 작업반으로 있었기 때문에 연구위원회 조-, 어, 어, 모르는 상태에서도 사회, 경제, 환경 분야로 나눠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환경 분야별 위원회에서 이게 에너지뿐만 아니라 물, 생물 다양성 요 주제들을 가지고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다른 목표도 보고 목표랑 세부 목표, 이게 지표에 대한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을 거쳤는데, 이게 이제 민간 거버넌스형, 시민 주도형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게 이 작업반에서 나왔던 의견이랑 그다음에 그 연구위원회 의견이랑 그리고 또 행정에 제시한 의견이랑 이렇게 많이 달랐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온실가스 배출량이라고 해도 시민단체에서는 총량으로 그 수원시 내의 총량을 줄여야 된다 이런 입장이었다면, 수원시 같은 경우에는 어, 인구가 계속 늘어나서 일 인당 그 에너지를 저기 온실가스 배출량, 에너지 사용량 뭐 이렇게 잡아야 된다 이런 것들을 합의가는 과정들이 있었고, 또 이해하는 게 좀 용어가 다르다라고 볼 수 있었던 게 뭐 재생에너지 비중 이렇게 했을 때 저희는 시민 생각에서는 그 사용량 대비 당연히 그 재생에너지로 발전해서 쓰는 양 이렇게 생각을 했던, 했는데, 전문가들 입장에서나 아니면 국가 통계 입장에서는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으로 해가지고 일차 에너지 실제로 그 생산하는 양 중에서 재생에너지가 발전하는 게 얼마인지 그런 비율들을 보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것들이 좀 차이가 나는구나 이런, 이런 것들을 계속 의논해 가면서 서로 다른 의견들을 조율해 가는 과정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그런데 이제 그 와중에서도 정말 이렇게 목표별로 여러 다른 사람들 의견들을 다른지를 물론 이렇게 직접적으로 논의하는 과정도 있었지만 사무국에서 그걸 일일이 다 정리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 사무국 식구들이 고생이 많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또 그때 만들었던 때는 그냥 그렇게 이제 보고서를 어, 정리하고 마는데, 수원시 같은 경우 수원 시민들이 이해할 수 있는 쉬운 용어와 그런 그림들로 해가지고 수원 시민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목표 이것들을 좀 잡아줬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거치면서 저 다른 데 가서 말씀드릴 때 뭐 이렇게 지속가능 발전 목표 자체 뭐 이런 게 아니라 아, 회의라는 것들을 통해서 어떤 게 다른지, 지금 아까 다른 의견들을 수렴한다 그랬잖아요.
그 목표 수립하는 과정에서도 자기 의견들만 계속 끝까지 주장하는 게 아니라 회의를 할 때 들어올 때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들을 마음의 가지를 어, 좀 자세를 가져주세요. 늘 정리할 때 그런 내 의견을 좀 양보할 수 있는 자세를 가져주세요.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된 그런 경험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말씀을 이제 듣다 보니까 그 사무국의 노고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저희 진짜 많이 고생을 했고 박종화 국장님이 이제 더 고생을 하셔서 그때 병까지 얻으셨어요. 그래서 거의 입원을 <laughs> 해야 될 수준이었었는데 책임감 때문에 계속 출근을 하셨던 저는 그런 생각들이 막 나네요. 그래서 어, 이게 작업반에서 그 회의 과정에서 이제 남의 의견을 들어달라 협의해가는 과정, 이 숨은 과정 속에 그 회의 들어오까지 숨은 과정 속에서는 사무국이 일일이 전화해서 <laughs> 다시 좀 들어주십시오, 좀 토시를 고쳐주시면 안 될까요를 계속 반복적으로 했던 것도 이제 기억이 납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우리 저희가 이런 과정 속에서 갑자기 정연경 박사님께서 연락을 주셨어요. 우리 수원 사례를 어떻게 아시고 그 논문을 작성하고 싶다고 하셔서 그 정연경 박사님이 연락 오셔서 이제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그 정연경 박사님은 어떻게 수원 사례를 접하게 되셨고 왜 논문 주제로 수원 사례를 선택하셨는지 한번 기억을 떠올리시면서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원 에스디지가 다 수립된 다음에 연락을 박종화 국장님께 드렸었고요. 어, 제 원래 논문, 제가 고민하던 논문 주제는 사실 지속가능 발전과 사회적 경제를 고민을 했어요. 근데 이제 논문을 이제 작성을 해보시면 <laughs> 주제대로 안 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한 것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사례를 찾는 게 그 논문을 작성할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사회적 경제가 이제 저는 이제 보통 이제 지속가능 발전에서 환경과 경제가 항상 상충이 되는데 이 경제적인 것을 어떤 방식으로 풀 것인가라는 고민을 좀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주체로서 사회적 경제를 좀 중요하게 주목을 하고 있었고, 그 주체의 지속가능 발전을 수행하는 주체로 사회적 경제의 역할이 무엇인가를 좀 설명할 수 있는 모델을 찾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서울, 수원, 뭐 당진 이렇게 작성됐던 사례들을 쭉 이제 받고 그다음에 가서 인터뷰도 하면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수립이 됐는지를 이렇게 조사를 좀 해봤을 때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 시민 참여는 지향을 하고 계시잖아요. 다 시민들한테 계속적으로 알리고 토론회를 하고 뭐 이런 과정도 시민 참여이고 뭐 이렇게 이제 있었는데, 그래서 우선은 사회적 경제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다 사례 박정화 국장님도 만나고 서울에서 작성하신 분들도 만나고 이렇게 했을 때 어, 제가 이제 주목을 하게 된 거는 우선은 다 지역마다 너무 이 수립 과정이 다르다. 근데 저는 사회적 경제도 이 수립 과정을 통해서 지속가능 발전의 주체로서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사회적 경제가 어떤 역할을 한, 하나를 쭉 봤는데 이제 거기에서 좀 사회적 경제보다는 전체의 참여자를 좀 중심으로 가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리고 뭐 제가 생각한 그런 내용들, 이게 보통 지속가능 발전이 캐비넷 계획이 많이 되는데 이것의 이 과정을 통해서 주체가 만들어지고 또 이행이 되고 이런 주체가 양성이 되는 그 과정을 가장 잘 <laughs> 설명할 수 있는 모델이 수원이었어요. <laughs> 다른 데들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원을 가지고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고, 두 번째 관점은 그러면 이것을 어떤 관점으로 제가 이제 바라봐야 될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한 이제 고민을 좀 했을 때 이제 어 보통 우리가 참여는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너무 참여에 사실은 홍수 속에 있는데 그러면 이 참여라는 게 무엇일까라는 좀 고민을 했어요. 왜 참여를 그렇게 많이 몇십 년 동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참여에 대한 그 참여자들이든 아니면 참여에 대한 글을 읽어보면 그 참여를 행하고 그런 장을 마련하는 행정도 그렇고 참여를 한 사람들도 그렇게 만족감을 못 느껴요. 불만도 많고 문제의식이 오히려 더 많다. 그리고 그 참여의 결과가 무엇일까라는 좀 질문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아, 저는 사실은 이제 그 참여라는 게 이제 우리 사회에서 이런 다른 학습의 장이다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수원 지속 가능 발전 목표의 수립 과정도 이 사회적 학습의 장으로 참여를 다시 해석해야 되고, 그리고 앞으로 공공 참여의 목표는 결국은 그냥 참여가 아니고 이런 사회적 학습이 될 수 있는 참여, 이게 목표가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에 이르게 되면서 이제 어, 수원이 너무 그 맞는 사례로 이제 설명이 너무 대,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놀랍기도 했고 좀 감사한 마음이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 참여에 대해서 정영경 박사님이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희가 이제 회의만 해도 이제 분야별로 또 수차례, 아니 거의 한 분야별로 한 열 차례 가까이 했었고, 그분들이 오실 때마다 투덜투덜 되셨던 것도 생생히 기억이 나고, 저희가 이제 시청 대강이실 오백 명 정도 들어오신 데에서도 교육을 좀 시민 교육을 했었고, 또 그 호텔에서 한 오백 명을 모시고 그 원탁 토론회, 이 지속가능 발전을 하기 위해서 원탁 토론회 또 지역했던 것들이 이제 기억이 납니다. 그 정영경 박사님 그 논문에 관해서 이창원 교수님께서 대표로 그 의견이나 아니면 이렇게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정 박사님 논문을 아주 굉장히 감동 깊게 읽었습니다. 어, 저는 사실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그 명, 그 무감어수라는 말이 떠올랐어요. 어, 거울에 얼굴을 비추는 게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 나를 비춰나가는 거죠. 수원 지속가능발전협의회에서 진행해왔던 이행 과정들, 결국은 어, 에스디지의 어떤 지역화 과정이었잖아요. 그죠? 저 논문에는 이제 여러 가지 문제의식이 담겨 있는데 그중에 저는 이제 수원 지속가능발전협의회의 그 이행, 이행 계획, 이행 실천 과정을 일정하게 지방의 어떤 그 맥락을 고려한 어, 이행 실천의 과정, 그리고 아까 쉽게라고 많이 표현했는데요. 쉽고 누구나 알 수 있도록 어, 설계된 의제의 어떤 전환 과정들, 그리고 어, 기존 계획 프로그램들을 분석해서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조직되는 과정들, 그리고 에스디지의 어떤 우선순위가 있을 거야 아마, 그죠? 지역화는 결국은 어, 이게 우리 지역의 특성에 맞는지 안 맞는지 잘 고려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지역의 어떤 맥락, 그리고 자원, 또 국가와 또 광역과의 어떤 연계성들을 고려한 전략들, 이런 부분들이 어, 이행계획 안에 이제 반영되는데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담겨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어떻게 다부문적 틀을 만들어 나갈 것인가에 대한 과정들, 어, 그리고 어, 다양한 부-, 분야의 자발성과 참여의 과정들, 무엇보다도 이제 학습이 갖는, 이 공부가 갖는 의미들을 굉장히 많이 강조했던 그런 논문이 아니었는가 싶고요. 에스디지 지방화를 위한 어떤 그 정책적 도전과 과제를 확인하고 지방정부와 지속협이 어떤 역할들을 수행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들을 잘 담고 있지 않았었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조금 더 덧붙여 말씀드리면요. 논문이 이렇게 어렵게 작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좋았어요. 그러니까 늘 자기들끼리만의 어떤 그, 어, 뭐랄까, 암호 같은 게 바로 이제 박사 논문인데, 어, 대중들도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공, 아주 쉬운 언어로 조금은 이제, 어, 아주 쉽다는 건 아니고요. 어, 쉬운 언어 또 문법을 활용했다는 측면도 굉장히, 어, 좋은 논문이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 박사님 감사합니다. 예.
네, 박사님 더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닙니다. 없습니다.
예.
<laughs>
<laughs>